수원도시공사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박기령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골문에는 권민지 골키퍼, 포백의 서예진, 김미연, 마도카, 윤지현, 그리고 중원에 권은솜, 김윤지, 오현희, 그리고 전방에는 황혜수, 이현영, 마유 선수가 준비합니다. 이끌고 있습니다. 골문에는 김민정 골키퍼, 포백의 김단비, 김도연, 임선주, 김혜리, 중원에 장슬기, 이세은, 이소담, 그리고 전방에는 정설빈, 비아, 따이스가 준비합니다.
굉장히 네, 이기겠다는 집념 역시 그리고 전략 역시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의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파란색 유니폼 인천 현대제철, 화면 오른쪽에 수원도시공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로빙 패스 비아에게 연결됐습니다. 비아 접어놓는 과정에서 한 바퀴 턴 이후에 수비 뒷공간에 정확하게 찌릅니다.
오! 네, 슈팅!
장슬기의 슛은 크로스바 위로 뜨고 말았습니다.
아, 굉장한 패스가 나왔어요. 하지도 않고 있어요.
네. 자, 마유가 이어받는데요.
오, 이겨냈어요.
터치가 조금 길었는데 수비 실수가 나왔습니다. 마유 먼거리 왼발!
오, 그대로!
김민정이 쳐냈습니다. 골라인아웃! 수원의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지연 그리고 김단비. 자, 왼쪽에 장슬기가 이어받습니다. 장슬기 왼발 크로스, 비아 헤딩!
헤딩!
아하!
오!
골포스트를 때립니다. 자, 비아의 헤딩은 코너킥. 오른발 높게, 그리고 비아 머리에 맞췄지만 이번에도 떴습니다.
오! 계속해서 발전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장슬기가 이어받고 장슬기가 먼 거리를 뛰어가면서 박스 안쪽으로 투입, 비아 슛!
네, 과연 슈팅! 골!
골! 전반전 종료 직전 비아의 선취골이 나옵니다. 스코어 1대0 인천이 앞서갑니다.
네, 결국 이렇게 비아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내네요.
네. 자, 비아의 얼굴이 드디어 환하게 웃음으로 꽃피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장슬기 선수가 빠르게 달려온 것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이제 비아 선수가 왼발로 바로 찰 수 있도록 패스를 줬어요.
네. 자, 이 장면이었죠. 왼발로 정말 깔끔하게 넣었습니다.
네.
자, 수원은 수비수들의 부상이 많은 현재 오늘 인천과의 경기에서 정말 잘해줬는데 전반전 종료 직전에 결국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네, 하지만 수원의 입장에서는 또 따라갈 수 있는 간격, 공격과 수비를 오가는 그런 패턴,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홈팀 수원도시공사, 오른쪽에 인천현대제철이 자리하고 있는데, 자, 시작하자마자 비아고요. 정설빈에게 왼쪽으로 연결, 장슬기. 아, 지금 제 차례했어요.
오, 이겨냈어요.
장슬기 슛!
과연 슈팅!
권민지가 막아내.
개개인에 대한 그런 팬분인 것 같아요.
네. 오, 자, 화려한 태클이 나왔습니다.
오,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얼리 크로스 높게 뜬 공 헤딩!
과연 들어갔어요!
아하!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는 1대1. 저는 들어가지 않은 줄 알았습니다.
네, 저도 이거 들어간 건가 했는데 골문이 이제 철렁거리는.
네. 자, 다시 보실까요?
아, 네.
오연희 선수가 너무나 멋진 태클 이후에 크로스까지, 그리고 김윤지의 헤딩.
네, 지금 오연희 선수의 그 공 끊어내는 동작이랑 그 이후에 있었던 바로 이어지는 크로스.
네,
아, 이것이 너무 정확하고도 굉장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나이모 그리고 연희마르 오연희 선수 완벽한 어시스트, 그리고 김윤지 선수의 멋진 헤딩.
아, 네. 네, 확실히.
김민정 골키퍼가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확실히 이제 김윤지 선수의 헤딩 능력에 대해서 아까 전에도 잠깐 얘기를 드렸는데 이런 중원에서의 헤딩을 계속해서.
네, 김민정 빠르게 던져줬습니다. 자, 선수들의 슛 하나하나에 수원 팬 그리고 인천의 팬들의 반응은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결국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수원도시공사와 인천현대제철의 WK리그 16라운드 경기, 양팀의 최종 스코어는 1대1로 이번에도 수원이 인천의 연승을 끊어냈습니다. 오늘